One day, one lesson.
네, 안녕하세요. 드러머 한웅원입니다. 바로 전 강의와 옷이 굉장히 스타일이 바뀌어 있죠. 네, 여러분은 하루 차이로 이거를 보고 계시는데 저는 굉장히 오랜만에 지금 이 강의를 찍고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이번 강의에는 triplet 저번 시간에 했던 그 snare로 연주했던 triplet lick들을 tom-tom으로 응용해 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보여드렸던 이 lick들의 악센트를 이제 tom-tom으로 응용을 하면 되거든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거를 이제 악센트를 tom으로 옮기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오른손 악센트는 floor tom, 왼손 악센트는 이 small tom으로 해서 보통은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해주시면 됩니다. 한번 네 마디 리듬 치고 네 마디 솔로 하는 식으로 보여드릴게요. 1, 2, 1, 2, 3. 빠른 템포로도 보여드릴게요. 1, 2, 1, 2, 1, 2, 3, 4. 네, 이런 사운드가 나오게 됩니다. 보통 이거를 연습하실 때는 네 마디 리듬을 치시고 솔로를 하실 때 바로 치시기 힘드시니까 마지막만 킥을 집어넣으면 좀 편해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지금은 이제 1, 2, 3, 4번 lick을 차례로 이렇게 쳤는데 다음 레슨 시간 때는 이것들을 lick을 잘 조합해서 이제 세리따는 표로 triplet 솔로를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. 네, 연습 열심히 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